안녕하세요. 박효남 선생님입니다. 일 학년 일 학기 수학 삼 단원 덧셈과 뺄셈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덧셈이 생기는 상황에 대해서 그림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일 학기 수학 삼 단원 덧셈과 뺄셈 오 차시 수업이에요. 자, 오늘은 덧셈이 발생하는 상황, 그러니까 언제 덧셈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상황을 선생님하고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최대한 교과서 그림과 비슷하게 한번 그려봤어요. 그 나중에 교과서 보면 더, 어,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이게 뭐죠? 그네. 네, 그네입니다. 그네 보니까, 음, 친구들이 그네를 타고 놀고 있어요. 그죠? 지금 친구가 몇 명 있나요? 친구가 몇 명 있나요? 네, 친구가 지금 두 명 있어요. 두 명 있는데 친한 친구가 나도 같이 그네 탈래. 그리고 또 왔네요. 자, 몇 명이 새로 왔죠? 한 명이 더 왔어요. 음, 처음에는, 처음에는 두 명이었어요. 두 명. 근데 한 명이 더 왔어요. 자, 이럴 때 이런 상황을 더한다. 덧셈의 상황이 생긴 거예요. 이럴 때 덧셈을 해야 돼요. 자, 이와 이를 모은다. 이와 이를 더한다는 뜻이에요. 처음에 두 명이 있었고 한 명이 더 왔어요. 그래서 몇 명이 되었어요? 세 명이 되었어요. 이와 이를 더하면 뭐가 돼요? 그래서 삼이 되는 거예요. 쉽지요? 네, 선생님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혼자 놀고 있었네요. 혼자. 자, 여기 그네에서 혼자 그네 타고 있으면 심심하겠다. 그렇죠? 그래서 친구를 불렀어요. 누구누구야, 같이 그네 타자. 그랬더니, 자, 처음에는 한 명이었는데 친구를 하나, 둘, 셋, 세 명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세 명이 더 온 거예요. 다시 덧셈의 상황이 생긴 거죠. 처음에는 이 친구 혼자였는데, 하나였는데 세 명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이 더 왔어요. 일과 삼을 더해야 돼요. 더 왔으니까 일과 삼을 더하면 뭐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사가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친구가 세 명이 있었어요. 세 명. 그네에 세 명이 앉아 있네요. 셋은 삼이에요. 자, 이 세 친구가 그네를 타다가 제일 친한 친구 한 명을 더 부르기로 했어요. 자, 그랬더니 한 명이 더 왔네요. 하나는 일이죠. 어, 삼과 일을 더하면 그래서 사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지요? 네. 자, 친구가 지금 몇 명 타고 있어요, 그네에? 자, 이 그네에 친구가 몇 명 타고 있어요? 화면을 보고 한번 큰 소리로 말해보세요. 몇 명 타고 있어요? 네, 두 명 타고 있어요. 둘은 이예요. 이. 자, 친구 몇 명 부를까요? 네, 친구 두 명을 더 불렀어요. 둘은 이예요. 그럼 이와 이를 더하면 뭐가 돼요? 네, 사가 됩니다. 이와 이를 더하면 사가 돼요. 자, 자, 이번에는 기차예요. 기차. 몇 칸짜리 기차예요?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짜리 기차네요. 다섯은 오죠. 자, 처음에 친구 몇 명 타고 있어요? 말해보세요. 몇 명 타고 있어요? 네, 두 명 타고 있어요. 둘은 이예요. 자, 그래서 친구 한 명을 더 불렀어요. 한 명. 오, 한 명을 더 불렀네요. 하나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와 일을 더하면 뭐예요? 세어보세요. 네, 삼이네요. 그쵸? 이와 일을 더하면 이렇게 삼이 돼요. 처음엔 두 명이었고 한 명을 더 불렀잖아요. 자, 이번에는 몇 명을 부를까요? 이번에는 하나, 둘, 세 명을 불렀어요.
세 명, 셋은 삼. 처음엔 두 명이었는데 세 명을 더 불렀어요. 몇 명이 됐어요? 자, 화면을 보고 큰 소리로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 됐네요. 다섯은 오예요. 오. 그래서 처음에는 두 명이었고 세 명이 더 와서 기차는 다섯 명이 탄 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와 삼을 더하면 오가 되는 겁니다. 쉽죠? 자, 이번에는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주차장. 자, 여기 주차장에 차가 몇 대가 서 있어요? 하나, 둘, 셋. 여기 화물차도 있고 구급차도 있고 택시도 있네요. 차가 세 대가 서 있어요. 자, 그런데 밖에서 차 한 대가 더 왔어요. 새로운 차가 몇 대예요? 한 대예요. 그럼 삼과 이를 더하면 뭐가 될까요? 차를 세어보고 하나, 둘, 셋, 넷, 넷. 넷은 사. 아, 처음에 차가 세 대였는데 한 대가 더 와서 네 대가 됐어요. 삼과 이를 더하니까 사가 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처음에 차가 세 대였는데 한 대, 두 대가 더 왔네요. 둘은 이예요. 그쵸? 삼과 이를 더하면 뭐가 되죠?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은 오가 됐네요. 자, 화물차를 빼볼게요. 이번엔. 자, 화물차를 뺐습니다. 네, 이렇게 장애인 주차구역에는 아무 차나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차가 지금 몇 대죠? 차가 지금 몇 대죠? 한번 세어보세요. 차가 지금 몇 대예요? 하나, 둘, 셋, 넷. 아, 지금 차가 네 대예요. 네 대. 그런데 차 한 대가 더 들어왔어요. 자, 몇 대가 들어왔어요? 한 대가 들어왔어요. 하나는 일. 사와 일을 더하면, 아, 사와 일을 더하면 오가 되네요. 그쵸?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나무 위에 새가 앉아 있네요. 그쵸? 나무 위에 새가 앉아 있어요. 여기 새, 귀여운 새 몇 마리가 앉아 있죠? 두 마리가 앉아 있어요. 근데 새가 한 마리 더 날아왔어요. 몇 마리가 날아왔어요? 한 마리. 하나는 일. 음, 처음엔 두 마리였는데 한 마리가 더 왔어요. 이와 이를 더하니까 뭐예요? 네, 삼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제 새가 몇 마리가 됐어요? 이제 새가 세 마리가 됐어요. 그런데 멀리서 새가, 새가 한 마리 더 왔어요. 더 왔습니다. 그러면 세 마리였었는데 새가 한 마리 더 왔어요. 하나는 일이죠? 몇 마리가 됐어요? 네, 네 마리가 됐어요. 넷은 사. 삼과 이를 더하면 사가 되네요. 자, 다음. 자, 새가 세 마리였는데 이제 하나, 둘, 두 마리가 더 왔어요. 어, 이제 나뭇가지에 새가 꽉 찼네요. 자, 세 마리였는데 두 마리가 더 날아왔어요. 다시 보여줄게요. 세 마리였는데, 세 마리였는데 하나, 두 마리가 더 왔어요. 그럼 총 몇 마리가 합해서 몇 마리가 됐어요? 네, 다섯 마리가 됐어요. 삼과 이를 더하면 오예요. 삼과 이를 더하면 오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선생님하고 몇 가지 문제를 풀어봤죠? 그래서 선생님이 계속해서 앞으로 더하는 것과 빼는 거에 대해서 또 차근차근 공부해 보겠습니다.